지난 영상에서 선천수와 후천수를 가지고 우리가 대정수를 뽑았죠? 오늘은요, 그 뽑은 대정수를 가지고 대정수 작계를 해볼 거예요. 아, 지난 시간에 우리가 대정수를 뽑았죠? 그래서 오늘은 지난 시간에 했던, 즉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신시생 사주를 놓고 복습 차원에서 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일단 선천수를 적용해야 되겠죠? 아, 선천수는 연주는 제외한다 그랬죠? 그래서 월주 일 단위, 일주 십 단위, 시주 즉 백 단위였죠. 아, 우리가 선천수는 천간합, 지지충으로 우리가 숫자를 뽑았어요. 그래서 갑기자오는 구, 을경축미는 팔, 또 병신, 인신은 칠, 정림, 묘유는 육, 무계, 진술은 오, 사해는 사가 됐죠. 그래서 이분의 월주, 즉 계수는 무계로 들어가죠. 그래서 무계는 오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월주는 일 단위라 그랬어요. 그래서 오가 되고, 월지는 역시 일 단위죠. 그래서 해는 사해로 들어가기 때문에 사가 됩니다. 다음에 일주는 십 단위라 그랬어요. 근데 임수는 정림이죠. 그래서 육십이 되는 것이고, 진은 진술이죠. 오십이 됩니다. 시주는 백 단위라 그랬죠. 그래서 무토는 오죠. 그래서 오백이 되는 것이고, 신금은 인신에 속하기 때문에 칠백이 되는 것이죠. 자, 이번엔 후천수를 적용해 볼게요. 후천수는요, 우리가 연월일시를 다 쓴다 그랬죠. 천간은 십 단위, 지지는 단단위로 쓴다 그랬는데, 아, 우리가 후천수를 보게 되면, 아, 우리가 임계는 수죠. 그래서 양수는 일, 음수는 즉 계해는 육이 되죠. 화는 병오가 양화죠. 그래서 칠이 되고, 정사는 음화기 때문에 이가 되죠. 갑인은 양목이기 때문에 삼이 되는 것이고, 을묘는 음목이죠. 그래서 팔이 됩니다. 경신은요, 양금이죠. 그래서 구가 되고, 신유는 은금으로서 사가 됩니다. 무진술은 양토로서 오가 되고, 기토는 유일하게 백으로 쓴다 그랬어요. 축미는 음토기 때문에 십이 됩니다. 자, 후천수 적용해서 우리가 연간은 십 단위, 또 지지는 단단이라고 했기 때문에 무토, 어, 오가 되죠. 그러므로 오십이 되고, 계수는 음수죠. 육십, 임수는 양수로서 십, 무토는 양토기 때문에 오십이 되죠. 지지는 단단히로서 오화는 양화가 되기 때문에 칠이 되고, 해수는 음수죠. 육이 됩니다. 진토는 양토로서 오가 되고, 신금은 양금으로서 구가 됩니다. 그래서 연주, 즉 오십 더하기 칠을 하게 되니까 오십칠이 되고, 월주는 오 더하기 육십 더하기 사 더하기 육 해서 칠십오가 되고요. 일주는 육십 더하기 십 더하기 오십 더하기 오로서 백이십오가 되죠. 시주는 오백 더하기 오십 더하기 칠백 더하기 구로서 천이백오십구가 됩니다. 그러면 이 수를 전부 합하게 되면, 즉 천이백오십구 더하기 백이십오 더하기 칠십오 더하기 오십칠을 하게 되니까 천오백, 어때요? 십육이 나왔죠? 이것이 이분의 평생 대정수라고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습니다. 아, 대정수 작괘를 할 때 우리 이제 거두절미라는 말을 쓰는데요. 즉 거두라는 것은 머리를 제거하고 절미라는 것은 꼬리를 절단한다는 뜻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앞뒤를 없앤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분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신시생 평생 대정수가 천오백십육이었죠. 이것을 거두절미하니까 즉 일과 육을 버리게 되면 오십일이 나오죠. 아, 근데 예외가 있어요. 이렇게 수리가 다 짜여진 경우도 있고 또 영인 숫자가 나올 때가 있거든요. 그러므로 영이 있을 때는요, 일단 영을 없애야 돼요. 이공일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하고 사를 거두절미하게 되고, 그러면 영, 일이 남죠. 근데 영을 우선 제한다고 했기 때문에 영을 제하게 되면 즉 일이 남죠. 그래서 이공일사는 일일번이 남는 것이죠. 다음 두 번째 이공공사가 나왔어요. 그러면 어때요? 원래 거두절미를 하게 되면 이하고 사를 우리가 없애야 되는데 이, 사를 없애고 나면 영영만 나오니까 숫자가 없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반대로 영을 제하고 이하고 사를 아래로 내려서 즉 이십사 번을 만드는 것이죠. 세 번째 예는요, 이천 번이 나왔어요. 그럼 어때요? 거두절미를 하지만 여기서 이렇게 영이 세 개가 나올 때 그냥 영을 우선 제하게 되면 이가 남죠. 그래서 이를 아래로 내려서 이십이 번을 만들면 됩니다.
자, 변수법을 알아볼까요? 숫자를 그대로 쓰면 좋은데 이 대정수작괘는 수리를 뽑은 후에 변환시키는, 즉 체와 용의 관계로 몸과 쓰임이 다름으로 변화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 세대에서 다음 세대로 넘어가는 이치로 후천수로 변환되어 사용하게 됩니다. 즉 내가 생하는 것이 자식이죠. 그래서 자식 세대로 변환되어 사용하는 것이죠. 그래서 생하는 관계로 변화가 일어납니다. 자, 표를 한번 볼까요? 우리가 그 수리가 그 하도에서 보면은 십까지 있죠? 일에서부터. 근데 낙서는 어때요? 일에서 우리가 구까지만 쓴다 그랬죠? 그래서 하도라는 것은 체가 되는 것이고 낙서는 용이 된다 그랬어요. 그럼 우리는 지금 이 대정수 작괘를 쓴다는 것은 용을 쓰는 것이죠. 그러므로 즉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아, 구를 가지고 쓰기 때문에 영이 없습니다. 숫자 일하면 천간에서 뭐죠? 아, 우리가 갑이죠. 이는 을이 되는 것이고, 삼은 병, 사는 정, 오는 무토, 육은 기토, 칠은 경금, 팔은 신금, 구는 임수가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후천수는 생하는 관계로 변한다고 했죠. 그래서 이 아까 말한 대로 내가 생하는 것이 다음 세대를 이어주는 것이죠. 그래서 목이 생하는 것은 병화가 되고, 을이 생하는 것은 정화, 병화가 생하는 것은 무토, 정화가 생하는 것은 기토, 무토가 생하는 것은 경금, 기토가 생하는 것은 신금, 경금이 생하는 것은 임수, 신금이 생하는 것은 계수, 임수가 생하는 것은 갑목이 되죠. 자, 그러면 후천 변수를 구해볼까요? 후천 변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납갑이 필요한데요. 그중 우리가 네 쾌의 시작인 초효가 중요합니다. 즉 병화로 시작하는 납갑은 병진이고, 병진은 칠간산이죠. 정화는 정사로서 이태택이 되는 것이고, 무토는 무인이죠. 그러므로 육감수가 되는 것이죠. 기토는 기묘로서 즉 삼위화가 됩니다. 경금은 경자로서 사진내가 되고, 신금은 신축으로서 오선풍이 되는 것이고, 임수는요, 어, 어때요? 초효가 없어서 변화 없이 그대로, 즉 칠은 경이죠. 그래서 칠간산으로 우리가 사용합니다. 계수도 어때요? 계수로 시작하는 초효가 없어요. 그러므로 변화 없이 그대로, 즉 팔곤지를 사용합니다. 갑목은 즉 갑자죠. 어, 그러므로 일건천이 됩니다. 그래서 일, 삼, 사, 오, 육, 구만 후천수로 변화가 발생합니다. 아, 일은 칠로, 삼은 육으로, 사는 삼으로, 오는 사로, 육은 오로, 구는 일로 변환됩니다. 그리고 아까 복잡할까봐 설명을 안 드렸는데요. 낙가 영상이 기억나실런지 모르겠지만 낙갑에서 즉 일건천은 에케가 즉 임으로 시작을 하고 팔곤지는 우리가 에케가 즉 계축으로 시작합니다. 다시 말하면 아빠와 엄마로서 아빠는 양으로 즉 갑부터 임까지, 엄마는 음으로 을부터 계까지 사용하게 됩니다. 다시 설명하면은요, 즉 아빠가 그 처음 시작을 하는 것이 갑이죠. 맨 앞에 있죠. 첫 출발. 그래서 아버지가 네 쾌에서 어, 갑으로부터 어, 이렇게 갑자 갑인 갑진으로 출발을 하게 되면 어머니가 바깥 사이드에서 즉 을로서 아버지의 일을 음으로서 조금 도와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도 볼 수 있고요. 다음에 임수라는 건 뭐예요? 에케죠. 에케는 우리가 이제 그 시작을 하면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버지가 임으로서 어떤 마무리를 했다면 어머니가 계수로서 즉 아버지가 벌려놓은 일을 정리하는 역할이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낙가표를 보게 되면 즉 아버지와 어머니는 에케와 네케가 다른 모습을 하고 있는데 나머지 자식들은 어때요? 네케나 에케가 같죠. 그래서 여기에서 우리가 즉 이 칠 번과 팔 번계에서만 즉 임계수를 가지고 이것은 칠 번은 건의천의 즉 에케의 모습이라고 보시고 팔 번은 고니지의 에케의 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이번엔 변수법을 적용해 볼게요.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아, 신시생이죠. 천오백십육이 나왔어요. 그러므로 거두절미를 해야 되겠죠. 그러면 오십일 번이 남죠. 그러면 오는요, 변수법에 의해서 즉 사로 바뀐다고 했고 일은 변수법에 칠로 바뀐다 그랬죠. 그래서 사십칠 번 개인 매산 소가가 나왔습니다.
아, 이번에 동효를 구해보자고요. 동효는요, 우리가 효가 여섯 개죠. 그래서 대정수리에다가 육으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평생 대정수 천오백십육 나누기 육을 하게 되면 이백오십이 나머지 사가 됩니다. 그러면 이 사효가 즉 동효가 되는 거죠. 나머지가 없는 경우도 있겠죠. 똑 떨어질 때. 즉 다시 말하면 천오백십육이 나머지 수가 없을 때는 그냥 상효로 우리가 동효로 정하시면 됩니다. 자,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신시생은 사십칠 번 내산 소가가 나왔고 동효는 바로 사효가 됩니다. 지금까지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신시생 사주를 가지고 우리가 작계를 했죠. 그래서 이 작계한 것으로 평생운을 우리가 보려고 합니다. 아, 아까 우리 사십칠 번 내산 소가계가 나왔죠. 그래서 이 네캐는 사 번, 산캐는 칠 번으로서 즉 칠이 네 캐가 되겠죠. 또 네 캐는 관상년이 되고 네 캐는 즉 진하련이 되죠. 개를 보니까 일불, 어, 삼불이 되죠. 일삼불, 일삼불은 사세라 그랬어요. 사효에 세가 붙고 즉 초효에 응이 붙겠죠. 그러면 세효가 에케로 나가 있으면 소속궁을 찾을 때 즉 내반이라 그랬죠. 아, 내반이라는 것은 이 간토를 뒤집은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태금궁이 되겠죠. 우리가 낙갑을 붙이게 되면 간토는 병진, 그래서 진오신이 되는 것이고 진목은 경자, 예, 자인질 오신술이 되죠. 이것을 우리가 육친을 붙일 때 즉 소속궁인 금을 가지고 어때요? 토생금하면 부여, 화극금 관여해서 부관형, 관형 부가 나왔어요. 근데 아까 우리가 사효가 동이라 그랬죠? 그래서 세효가 아, 발동한 거로 보시면 돼요. 예, 동해갖고 곤토로 바뀌었죠? 팔 번개로. 그래서 지산겸이 나온 것이죠. 그러므로 사효의 변효에는 즉 곤토 을미에서 그 미를 충하는 축이 사효에 붙어서 즉 축토가 아, 바로 변효가 됩니다. 그럼 축토는요, 어, 소속궁 금에 즉 부효가 되는 것이죠. 아, 이분 사주는요, 무오생에다가 계해월의 임진일생이었죠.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대정수 평생에서는요, 연운과 월운, 즉 일운을 그 당사자의 사주에 있는 걸 가지고 우리가 풀이를 하는 것이 조금 신수점하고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아, 이번엔 왕상휴사를 붙여볼게요. 우리가 월 기준으로 붙이죠. 그래서 해월이기 때문에 어때요? 토국수하니까 수죠. 그래서 수사, 휴사, 휴수가 되죠. 다음은 육수. 육수는 우리가 일진으로 보죠. 그래서 임이기 때문에 초효에 현무가 붙죠. 그래서 현청주 구사, 아, 백호가 되는 것이고요. 다음은 공망. 아, 공망을 찾아볼게요. 즉 임진일이죠. 그래서 임진의 공망은요, 즉 임진계사에서 오미가 공망이 되는 것이죠. 아, 이 괘상에서 보면 지금 어때요? 육친이 다 없죠. 아, 두 군데, 두 개가 없어요. 어, 지금 초록색하고 검은색이 안 보이죠? 그래서 초록색은 재성이 되는 것이고 검은색은 수로서 즉 손이 되는 것이죠. 이 복신은요, 본궁에서 찾는다 그랬어요. 그래서 태금궁으로 들어가서 태금은 정사니까 아, 우리가 이 묘가 이효에 있죠. 즉 이효 관효 밑에 복신 재성이 숨어 있고요. 그 다음에 소년은요, 사효 오와 관 밑에 해수 복신이 숨어 있는 걸로 보시면 돼요. 자, 이번엔 괘신을 찾아볼게요. 괘신은요, 이 괘의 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괘신 찾는 법은요, 세효에 양효가 있나 음효가 있는 거를 먼저 확인한 뒤에 양효인 경우에는 자부터 출발, 초효에서, 그리고 음효인 경우에는 초효에 오부터 출발이죠. 근데 이 괘는요, 세효에 양효가 있어요. 그래서 초효 자부터 자축 인묘해서 어, 묘가 아, 괘신이 되죠. 근데 괘신이 예, 드러나 있질 않고 지금 복신으로 어, 이효에 예, 숨겨져 있습니다. 아, 우리가 천구백칠십팔 년 십일월 이십육일 신시생의 평생, 예, 대정수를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럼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세겠죠. 어, 세효라는 것은 나예요. 즉 우리가 사주 어, 여덟 글자가 바로 우리가 조물주로부터 어, 물려받은 나의 평생의 이정표라면, 이 대정수 역시 사주팔자와 똑같이 내가 조물주로부터 어, 부여받은 바로 괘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사주팔자나 이 대정수의 이 지금 그 내산소가라는 것은 바로 이, 이분의 어떤 그 주체성이라고도 볼 수 있고, 타고난 성격, 성향, 아니면 뭐 그분의 어떤 직업성, 이런 것을 여기서 우리가 이제 보게 되고요. 그러므로 이 세효에 있는, 즉 관성이 네, 남편성이 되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는 세효가 왕성한 거를 우리가 원하는데, 우리가 일반 단역점에서는 월과 일을 중요하게 보지만 대정수작괘에서는 연과 월을 중요하게 봅니다. 즉 연을 월지와 같이 쓰고 월지를 일지와 같은 작용으로 우리가 강하게 보기 때문에 이 사주는 월과 일에서 휴수됐지만 연을 중요하게 쓰기 때문에 연에서 어, 오화가 비화됐죠. 그렇기 때문에 세효가 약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이 여섯 개 효 중에서 세효만 발동이 됐는데 이것이 뭐예요? 공망이 됐다는 것은 내가 아주 태어날 때부터 분주한 삶을 살라고 태어난 사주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관성의 공망이라는 것은 뭐예요? 어떻게 보면 실속이 없이 일만 분주하고 많다는 뜻도 되죠. 근데 다행히 어때요? 관화 이부가 됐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관인상생으로서 계속 일을 해야만 되는 그런 이제 속성을 타고났고요. 지금 이 괘에서 보게 되면요, 재성이 어때요? 이효의 묘목 복신으로 있기 때문에 그냥 남들이 볼 땐 그렇게 부자 같지 않죠. 근데 다행인 것은 즉 월건 해수에 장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재물은 떨어지지 않는 그런 사주라고 보시면 돼요. 말하자면 굶지는 않는다. 아, 그것이 바로 재성이 장생을 만났기 때문이고요. 다음에 소녀도 어때요? 자식운. 소는 여자이기 때문에 자식이 되는데, 즉 해월에 바로 녹을 깔았죠. 그래서 자식 역시 기가 약하지 않고 굉장히 고집이 세고 어, 나름대로 주관이 있는 그런 이제 자손과 인연이 있는 것으로 보시면 되고요. 또 이 괘에서는요, 어, 어때요? 육친이 지금 딱 세 가지밖에 없죠. 다시 말하면 네, 부효가 네 개 이렇게 있고, 관성이 네 개 이렇게 있고, 또 형효가 네 개 있기 때문에 이분은 친정이나 시집이나 내가 다 맏이 역할을 하면서 어때요? 다 관리를 해야 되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에, 일이 많은 사주예요. 근데 항상 일을 해도 공망이기 때문에 어딘가 허탈함과 아니면 뭐 좀 보람을 못 느끼는 그런 구조가 될 수도 있고요. 네, 그래서 이 사주는요, 나름대로 주관도 강하고 일도 많고, 어, 재물은 이렇게 큰 부자는 아니더라도 돈은 마르지 않고, 또 형제들도, 어, 어때요? 일진에서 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뭐 형제도 나름대로, 어, 좀 강한 기질을 가지고 있는, 네, 그래서 뭐 괜찮은 개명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지금까지 대정수 작괘를 했죠. 이 대정수 작괘 역시 사주팔자와 같습니다. 사주팔자가 선천운이라면 대정수 작괘도 선천운이기 때문에 그 대정수가 작괘에서 좋은 개상이 나오지 않았다고 해서 속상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주와 마찬가지로 대정수 역시 좋고 나쁜 것은 없어요. 다만 그릇의 크기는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해마다 들어오는 우리가 대운과 세운에 따라서 그 대정수가 움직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대정수 작괘에서도 어, 뭐 좋지 않은 괘가 나왔다고 해서 어, 염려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대정수 작괘를 했지만 다음 시간에는 대정수를 가지고 세운과 대운을 플러스해서 신수작괘를 해드리겠습니다.